아, 나는 난 네가 정말 부러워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대신강은행의
Fire, rising up to higher.
은행장이 된 거야.
태호?
응.
내가 어떻게 은행장이 된 줄 알아?
어떻게?
우리 아버지가 신강금융 회장일 때 나 은행장 되는 거 무조건 반대했거든. 자기는 여자한테 못된 짓 하면서 살면서 말이야. 회사든 집에 도움이든 여자라면 전부 다 그냥 어 노인네 정말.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또 가사 도우미 아줌마를 희롱한 거야. 아줌마가 싫다고 막 난리를 치다가 그냥 확
반해버렸으니까.
확 밀어버렸지. 그런데 그 광경을 엄마가 몰래 보고 있었어. 문틈으로.
보고 있었다고?
어. 근데 넘어진 아버지가 못 일어나는 거야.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? 엄마가 일일구에 신고를 안 했다는 거. 그냥 돌아가시게 내버려 둔 거지.
응. 빨리 신고하면 살 수 있었어?
응? 주치의 말로는 십 분만 더 일찍 왔어도 수술 가능했다. 우리 엄마는 옛날부터 신강금융을 이끌고 싶어 하셨어. 소원 이루셨지 뭐.
그럼 그 도우미 아줌마는?
다 뒤집어 쓰고 감옥 갔지. 아버지 살인죄로. 태호?
응.
진실을 세상에 밝힐 순 없잖아. 우리 집안 체면이 있는데 안 그래?
그래, 그렇지. 집안 체면이 있는데. 민성아, 주말에 시간 어때? 나랑 같이 보낼까?
주말, 주말, 주말.
주말에 시간 많지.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얼마만에 느껴보는 행복인지 모르겠네. 날씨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고 태호도 같이 있고.
<laughs> 정말 오랜만에 온다 이런 곳. 아, 아, 아.
태호?
어,
우리 어릴 때로 돌아가서 신나게 놀아보자.
그래.
태호?
응.
뛰자! 까르르! 까르르! 아,
그게 뭐야?
안녕하세요.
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다정해 보여? 누가 보면 사귀는 줄 알겠어. 줄 알겠어. 줄 알겠어.
아, 너무 좋다. 재밌다.
아, 나도.
어, 어디? 어디? 제, 태호 잠깐만. 어, 잠깐만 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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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재밌네.
어, 재밌지?
아. 왜 그래?
태호, 내가 세상에서 딱 하나 무서워하는 게 있어. 좀비, 좀비, 좀비. 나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좀비 영화를 봤는데 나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일주일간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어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럼 다른 거 타러 가자.
갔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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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?
어, 갔어, 가자.
아, 정말 몇 년만 실컷 놀았네. 표정이 왜 그래? 나 때문에 뭐 기분 상한 거 있어?
아니야. 내가 운전할게. 키줘.
무슨 일인데 얘기해봐.
아무것도 아니야. 키줘.
얘기 안 하면 출발 못해. 어서 얘기해.
우연히 뉴스를 봤어. 신광은행이 바벨그룹과 투자협약을 체결한다고.
어, 맞아. 근데 그게 왜?
바벨이 어떤지 네가 더 잘 알잖아. 근데 바벨에 투자를 해. 잘못하면 네가 피해를 볼 수 있다.
반해버렸으니까.
미안해. 내가 주제넘게.
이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. 태호? 그리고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.
난 네가 잘못되는 게 정말 싫어서 그래.
정말 너무 고마워. 내 생각해줘서.
나 너 더 이상 못 만나겠어. 내가 약속을 깼어. 비즈니스 얘기하는 거 아닌데. 나 여기서 내릴게.
아니야, 아니야.
태호! 난 괜찮아. 날 위해서 한 말이잖아. 아니야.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야. 나 따라오지 마. 내 사무실에도 오지 말고! 태호! 따라오지 마!